32비트 마이크로 컨트롤러 STM32F103 13번째 예제는 bipolar step motor 컨트롤입니다. 이번에는 DRV8825 motor driver를 사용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A4988 motor driver를 사용했습니다. 이번 시간에 사용할 DRV8825는 4988과 사이즈도 비슷하고 pinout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사양이 조금 다르고 구동할 때 진동이 달라서 별도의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사용할 핀은 PB5와 PB4입니다. A4988일 때와 똑같이 둘 다 디지털 출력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회로 연결은 A4988일 때와 동일합니다. 단 여기서 이전에 4988 logic power를 연결했던 부분에 이름이 fault로 바뀌었는데 3.3V 그대로 연결하면 됩니다. 여기 M0에서부터 M2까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low일 때 full step이고 모두 high일 때는 32분의 1 스텝이 됩니다. 데이터 시트에 있는 블록 다이어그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HAL 라이브러리에는 delay 밀리초밖에 없습니다. 스텝 motor를 좀 더 precise하게 컨트롤하기 위해서 microsecond가 필요합니다. 여느 타이머를 사용해도 되지만 타이머 1을 사용하겠습니다. 타이머 1은 APB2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후에 CubeMX에서 시간을 결정할 때 필요한 사항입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코딩과 작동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rt New Project를 해주고 우리가 사용할 MCU는 STM32F103 CAT6니까 여기 선택해서 여기 확인한 다음에 Next. 13번째 예제라서 13 STM32F103 Bipolar DRV로 명명하겠습니다. Next, Finish, Yes.
자, CubeMX 창이 열렸습니다. 여기에서 맨 처음 할 것은 시스템 core에 가서 sys에 가서 serial wire로 해주고 RCC에 가서 crystal ceramic resonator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핀들을 설정하겠습니다. 확대해서 PB5 GPIO output, PB4 GPIO output. Clock을 configuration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Clock configuration에 가서 여기서 최대 스피드인 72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에서 보면 타이머 1이 APB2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72MHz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pinout configuration으로 돌아가서 타이머에서 타이머 1 clock source를 internal clock으로 해주고 여기 prescale을 72-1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72MHz이기 때문에 72로 나누면은 1MHz가 됩니다. 1MHz clock을 사용하면 1마이크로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코딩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은 다 되었습니다. 이제 저장하고 이제 코드를 generation하고 예, C, C+로 가고 자, 화면을 조금 조정을 하고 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할 작업은 마이크로초 delay 하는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를 만들 때는 여기 다른 함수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 다음에 여기 user code begin zero에서 만들면 됩니다.
코드를 보면 이름을 micro delay로 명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파라미터로 delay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underbar underbar HAL tim set counter 한 다음에 타이머 1에 HAL 라이브러리에 있는 타이머 1에 address를 주고요. 카운터를 0부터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 카운터가 주어지는 delay보다 적으면 계속 루프를 돌게 됩니다. 즉, 이 함수를 사용하면 micro delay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설정하는 곳. 여기 쭉 내려가서 여기 GPIO initialize, timer initialize 된 여기 user code begin 2에 HAL timer base start initialize와 거의 유사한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while에서 여기 PB4 핀이 direction 핀입니다. 방향을 제로로 해주고 300스텝 한 회전 반을 하는데 스텝 핀 5를 1로 해주고 0으로 해주고 그 사이에 micro delay 1000 1미 1초를 on하고 off하면서 스텝 motor를 회전시키는 것입니다. 자, 컴파일하고 보드와 motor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드가 업로드 되었고 전압이 지금 5V가 입력되고 있습니다. motor는 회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전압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V가 넘어야 motor가 회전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압을 조금 더 올려서 8V 정도 주겠습니다. A4988하고 달리 DRV8825 모듈에는 전압을 7V 이상 가해야 됩니다. 이제 시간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0 마이크로초였던 것을 500 마이크로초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하고 업로드하고 자, 회전은 잘 되는데 진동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훨씬 빨라졌죠? 진동이 너무 심하니까 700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700 정도가 되니까 속도는 500보다 느려졌지만 훨씬 motor가 진동이 적어졌습니다. 이제 motor를 정지시키고 회전 방향을 바꾸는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딩을 보면 추가된 것이 HAL delay 2000을 해서 2초 정지시킨 다음에 방향을 바꾸고 다시 500 스텝을 하도록 했습니다. 컴파일하고 코딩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딩한 대로 회전과 정지를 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